가본 적 있나?
아씨, 나 이거 목걸이. 아, 진짜 왜 안 쳤지?
근데 이뻐? 많이 이뻐. 코디다.
어, 나 옷 몇 개 없잖아.
예은이 국내, 예은이 국내 코디.
어, 나 옷 몇 개 없잖아. 오이도 가요. 개 노래. 이 노래 좋아. 아씨, 이상하게 깠네. 아씨, 이상하게 깠어.
아, 와사비도 못 따?
아니, 아, 나 상여자야.
진짜 하여자다. 짠.
짠.
<laughs> 그냥 밖에.
어, 이렇게 해서 돌려. 오빠 잘하지?
어.
오빠 섹시해.
어, thank you.
나 이거 먹을래.
근데 먹어.
어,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아씨, 무서워. 야, 우리 이거 다 먹어도 될 것 같아.
이제 올려도 되는 건가요?
네. 아.
이거, 이거 이렇게? 맞아?
어.
삼겹살 이따가 하고.
아니, 조금 이따가.
이거 먼저 할까?
아니, 걔는 주박지 싸준대.
어, 일단 조개 몇 개 할까?
아, 진짜?
이거, 이거 여기다. 야, 맛있겠다.
이 차전. 잘 안 떼져.
야, 이거. 야, 그 미치겠는데.
<laughs> 야, 이, 저, 야, 이것도 능력이다. 진짜 재주다.
야, 미치겠어.
진짜 시스루네.
재주야. 삼겹 시스루 삼겹 별로인 걸까? 야, 선재, 저기 하늘이 너무 이쁘지 않아? 지금 우리 딱 정면에 있는 이 하늘. 동해물과 산이 뭐 있어?
바다 보니 돌면.
너 바다 처음 보지? 쫄병. 어. 준비하셔야 돼요. <laughs> 뜬급, 뜬급, 뜬급스러워. 준비하셔야 돼요.
준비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 뜬겁스럽, 뜬급, 뜬겁, 뜬.
맞아요. 청순하다, 이선재.
선생 청순 대명사지. 맞아.
입만 안 열면.
다 들려요? 야, 속마음 너무 크게 말한 거 아니야?
아, 죄송해요. 선재야, 얘는, 얘는 이선재야.
쟤 누구야? 그럼 두 번째.
너.
이게 나야?
어.
이게 미돌.
미돌, 예돌,
선돌.
선, 선돌.
선돌.
<laughs> 좀 더 역동적으로 내려가야지.
어떻게? <laughs> 역동적으로 어떻게 내려?
이렇게!
오!
<laughs> 아씨, 겁도 없어, 쟤는.
아, 잘한다. 난 진짜 에스엠 오, 잘. 야, 뚜비랑 카메라 빨 잘 봤네.
그치? 내 똘병이 뭔가 좀 잘생긴 것 같아. 근데 물은 안 마셔. 고구마 케이크랑 모카 케이크 이딴 거 빼고 다, 다 된다 했지?
좋아, 좋아. 고구마 케이크, 모카 케이크. 콜라 마시 있으면 또 먹지. 딩동댕동 커피잔. 이거 하래.
이거?
응.
그래. 주작. 어, 사장님.
한번 켜서 찍어볼게. 더워. 불이 나한테 와.
에어컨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우리 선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어, 이거는 손 들어, 손 들어. 괜찮아.
둘, 셋.
어이구 맛있어, 어이구 맛있어. 왜 이렇게 귀엽냐?
여기도 있지롱. 내 손 다.
진짜 귀엽다.
끝이야, 끝. 없어, 이제. 이따 줄 거야. 아무튼 임선재 양의 생일 선물을 증정하겠습니다.
조용히.
야, 빨리 파프리카 먹여. <laughs> 빨리 파프리카 줘.
일지롱! 맛있어? 잘 먹네. 자, 한번 뜯어보세요.
아, 진짜 웃겨.
어, 이것도 써야지. 가성비, 가성비.
아, 맞다. 그거 써야지.
아, 맞다, 맞다.
가성비 결답게. 음. 이거 뭐야, 장군아? 나 지금 놀랬어.
이게 뭐다냐?
안 거지? 야, 빨리 파프리카. 파프리카.
마지막 파프리카인데 지금 써?
아니야, 아니야. 반, 반, 반 나눴어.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야, 들어봐. 쭉쭉쭉쭉.
뭐, 이거 뭐, 이게 뭔가?
어, 그거야. 블, 블랙 카페, 블랙 카페.
버킹야.
하이 패션이야.
아, 진짜 웃겨.
야, 나 잘하는데? 잘 어울려.
그러니까 그렇게 메고 다녀.
어. 이거.
봐봐.
먹기 싫어서?
아니, 그게 물기 터는 거야.
아, 우와!
우와, 귀엽다.
이거 조금 이따가 보류.
응. 너무 귀여워.
와, 진짜 건강 음식만 먹을 수 있구나. 건강하겠다.